삼성전자의 월봉 차트입니다. 중요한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상승 추세선을 그릴 수 있고 그 다음 저점이 그 추세선과 맞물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추세선에서 지지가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의미 있는 추세선이고요. 그 추세선을 그대로 복사해서 상단에 올려놓았더니 절묘하게 고점이 맞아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도 이렇게 딱딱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의미 있는 추세대라고 할 수 있고요. 삼성전자의 장기 상승 추세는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확대해서 보면은 2022년에 강한 하락이 나왔었죠. 그 강한 하락이 시작된 자리가 대략 8만원입니다. 이 앞에 8만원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분명히 있었는데요. 8만원이 깨졌고 다시 반등을 했을 때 8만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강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하락을 시작한 자리, 강하게 저항을 받았고 강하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는 다시 한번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저항이 얼마나 세게 나오는지는 미리 알 수가 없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물론 올라오는 힘이 강하면 저항이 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주봉을 통해서 확인하면 21년에는 8만원 부근에서 지지가 나왔었고 깨지고 나서 22년 초에 8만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크게 하락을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월 25일 유튜브 영상에서 제가 상승 흐름이 살아있어서 8만원 부근까지는 상승하겠지만 그 부근에서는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쉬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여기서 상승에 비해서 완만하게 조정이 나오면 또 상승하면서 돌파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지금 아쉬운 점은 하락이 굉장히 가파르게 강하게 나왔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중요한데 거래량이 늘면서 하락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양봉에서의 거래량보다 지금 하락에서의 거래량이 훨씬 많죠. 주가는 상승할 때 상승이 강하고 조정이 완만해야 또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의 흐름은 하락이 강해서 지금 바로 상승 추세, 8만원을 돌파하는 상승 추세가 바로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고 박스권으로 움직이거나 그러니까 다시 8만원 언저리까지 오면은 다시 한번 이 강한 저항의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박스권으로 움직이거나 최악의 경우는 하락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 반등은 나옵니다. 반등은 나오는데 반등이 약하게 나오면 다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단하지 말고 반등의 강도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럼 반등이 정확히 어디서 나올 수 있느냐? 일봉을 통해서 자세히 보면 23년에 여러 번 저항받던 자리를 돌파하면서 한 차례 상승이 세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저항받던 자리 근처까지 내려왔죠. 그리고 돌파하기 직전에 살짝 눌림이 나왔을 때 지지받았던 자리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우상향 중인 이 녹색선 61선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는 최근 하락에 대한 최소한의 반등이라도 나올 확률이 높은 거죠. 특히나 이 노란색 21선이 우상향 중인데요. 우상향인 20일 이동 평균선을 외봉 상태에서 이렇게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20일 이평선까지의 반등이 나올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1차 지지 영역은 여기가 되겠고요. 그래서 지난 11일 목요일, 12일 금요일에 여기서 지지 시도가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만에 하나 여기가 깨지더라도 그 전에 여기서 이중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상승을 하고 박스 상단이기 때문에 부딪혔죠. 그런데 다시 들어올렸고 다시 여기서 부딪히고 눌렸습니다. 그때 일시적으로 21선을 깼는데 21선을 깨면서 전저점을 깨면은 쌍봉이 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전저점을 지키면서 바로 21선을 회복을 해서 상승의 이중바닥으로 돌렸고요. 그런 이중바닥이 나왔던 자리, 돌파 직전에 지지가 나왔던 자리는 또 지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거기에 밑에 회색선 121선이 우상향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혹시나 외부 변수로 빠지더라도 그 부근에서는 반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 여기든 여기든 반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요. 특히나 삼성전자의 실적 쇼크가 이틀에 걸쳐서 반영이 됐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홍라희, 이부진, 이서연 2조 규모 주식 블록딜 매각이 있었습니다. 그 블록딜까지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재가 반영이 됐는데 그러면서 지지 영역에 들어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상승을 할 때 이 떨어진 음봉의 힘만큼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야 쉽게 8만 원을 향해 갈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작은 양봉으로 쫄쫄쫄 힘없이 올라가면은 이 크게 세게 내려온 이 장대 음봉의 상단은 저항의 힘이 작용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가격의 분석뿐만 아니라 시간의 분석도 중요한데요. 고점에서 이 저점을 찍는 자리까지 약 8거래일 하락 일수가 금요일날 0.1% 빠졌죠. 저점은 낮추지 않았지만 약 8거래일 정도 하락 일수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최대 8거래일 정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8거래일 동안 장대 양봉을 수반하면서 올라가야 쉽게 8만원을 향해서 갈 수가 있는 거고요. 작은 양봉이 나오고 중간에 음봉이 나오면서 완만하게 올라가면 이번 파동에서 8만원 돌파는 불가능하고 어렵고 매우 어렵고 이 장대 음봉 상단에서 일단 일시적인 저항이라도 받게 된다, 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삼성전자가 코스피보다 좋은 거는요. 코스피는 작년에 고점 부근에서 부딪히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작년에 고점을 돌파하고 지금 그 작년의 고점 부근에서 지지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점, 그래서 삼성전자가 코스피보다 단기 흐름이 강하다는 점이고요. 코스피 잠시 후에 볼 건데 코스피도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삼성전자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코스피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코스피의 주봉을 보면요. 이 자리 과거에 이제 지지 받았다가 이제 깨지면서 하락을 세게 했었고 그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죠. 그리고 그 부근에서 저항을 받다가 다시 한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돌파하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저항이 지지로 바뀌었었고요. 이번에도 작년에 저항받았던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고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코스피의 월봉 차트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1월 달에 하락이 굉장히 세게 나왔는데요. 차트 관점에서 보면은 그럴 가능성이 분명히 높았던 차례입니다. 왜 그러냐? 자, 이 장대 음봉이 기준 음봉이 될 수가 있는데요. 왜 기준 음봉이 되냐면 그 전에 과거의 사상 최고가 2018년에 과거의 사상 최고가 저항이 있습니다. 동학개미 열풍이 불면서 그 밑에서 매물 소화를 하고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22년 1월부터 5월까지 5개월간에 걸쳐서 거기서 지지 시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6월 달에 그걸 깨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고 그 힘이, 하락의 힘이 강하게 이 밑에까지 이어진 거죠. 이 장대 음봉은 중요한 자리를 깬 장대 음봉이고 그런 장대 음봉의 상단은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8월에도 거기서 부딪히고 일봉상 쌍봉을 만들고 3개월 연속의 하락이 나왔었던 거고 이번에도 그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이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지나간 차트로 끼워 맞춘다 라고 댓글 다는 사람이 있는데 8월 급락 초기에도 사전적으로 설명했던 것이고 12월 말에도 미리 설명했던 부분입니다.
1월달 음봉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일단 1월달 조정장인데요. 어디서 하락을 멈추고 반등할 건지는 주봉과 일봉을 통해 봐야 되겠죠. 코스피 주봉 차트를 보면 22년에 과거의 사상 최고가에서 지지받다가 깨지는 강력한 하락이 나왔고, 작년 8월달 8, 9, 10월 하락이 세게 나오기 전에 바로 그 상단 음봉 상단에서 쌍봉을 만들면서 하락을 시작해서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의 형태가 나온 겁니다. 특히 이번 1월달 그 쌍봉의 자리 상단에서 부딪히고 음봉 두 개가 세게 나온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 음봉 두 개가 나오기 전에 상승을 보면은 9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의 과거 흐름을 보면은 9주 연속 상승, 8주, 9주 상승이 나오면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만한 상황인데 9주 연속 상승했으니 쉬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마침 강력한 저항 자리에 부딪혔기 때문에 거기서는 쉬었다가 가더라도 간다는 거죠. 근데 거기서 약하게 빠질지 세게 빠질지는 미리 알 수가 없는 거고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코스피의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저항을 받고 하락하는 첫날 마이너스 2.3% 강한 하락이 나왔죠. 그러면서 그 다음날도 하락이 이어졌고요. 하락 초기에 강하게 시작하면은 그 하락이 강하게 나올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은 겁니다. 어떤 저항에서 부딪혔는데 저항받고 빠질 만한 자리인데 약하게 빠진다? 그럼 그 파동 전체가 약할 확률이 높은 거고요. 확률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확률로 접근하는 겁니다. 주봉으로 다시 돌아와서 9주 연속 상승하고 2주 세게 빠졌으니까 주봉 관점에서 보면은 3주에서 5주 정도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계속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빠지더라도 반등을 하면서 빠지겠죠. 코스피 주봉에서 20주 이동평균선 노란색 선인데요. 22년에 하락할 때는 하락 이후 반등해서 20주 이평선이 저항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23년에 상승으로 바꾸고 나서는 20주 이평선이 지지로 작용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바로 밑에 2500 부근에 20주 이평이 있습니다. 물론 20주 이평이 옆으로 누워있기 때문에 지지의 힘이 강하지 않습니다. 지지의 힘이 강하려면 20주 이평이 상승 중에 주가가 상승하다가 눌려야 지지의 힘이 강한 거죠. 하락일 때는 20주 이평이 하락하고 주가가 시세가 그 밑에서 하락하다가 반등을 해서 부딪히면은 저항의 힘이 강한 거죠. 지금은 20주 이평이 옆으로 거의 횡보기 때문에 지지의 힘이 강하지 않습니다만 하지만 하나 더 있죠. 바로 60주 이평 녹색선입니다. 녹색선 과거에 지지가 나왔던 걸 볼 수 있죠. 상승 중인 60주 이평에서 지지가 나왔었고요. 하락으로 바뀐 이후엔 저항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60주 이평은 상승으로 바뀌고 나서 지금 만나는 거죠. 그래서 20주 이평과 60주 이평이 두 개가 동시에 겹쳐 있다. 2490에서 2500 부근에 겹쳐 있기 때문에 그 부근은 일시적으로 깨지더라도 반등의 힘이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근처에서는 반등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죠. 다시 일봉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저항에 부딪히고 외봉으로 쭉 빠졌는데요. 2500 부근에 뭐가 있느냐 보시면 2500 부근에서 작년 8월 달에 분명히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11월 달에 공매도 금지가 발표되면서 올라왔는데 2500 부근에서 저항을 받았었고요. 그리고 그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2500 부근에서는 지지의 힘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 수평 추세선 뿐만 아니라 바로 밑에 이 검정색선 241선, 회색선 121선, 조금 아래에는 녹색선 61선 이렇게 이평선이 여러 개 겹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는 상승해서 외봉으로 내려왔거든요. 위에서 고점 패턴을 크게 만들거나 매물을 왕창 쌓고 내려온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엄청난 악재가 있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이 근처에서는 반등이 나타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위에 21선이 우상향인 가운데 외봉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21선을 보러 갈 확률이 일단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지난 12일 금요일에 정확히 이 회색선 121선을 찍었는데요. 그 자리가 121선이 저점이 될지 약간 아래 241선이 저점이 될지 또는 2500이 저점이 될지 또는 일시적으로 더 빠져서 이 녹색선 2490에 저점이 될지 정확히 몇 포인트가 저점이 될 거냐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미리 알 수 없습니다. 제가 점쟁인가요? 그런 거는 이 작은 폭에서 저점이 어디가 될 거냐는 그날 장중에 하루하루 흐름을 보면서 장중에 대응을 하는 겁니다. 정리해드리면 주봉 월봉상 강력한 저항에서 2주간 세게 빠졌다. 그래서 주봉 관점에서 보면은 9주 오르고 2주 빠졌고 반등했다가도 또 빠지는 힘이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3주에서 6주. 최악의 경우는 9주 오른 만큼 9주 빠지는 건데 그건 최악의 경우고요. 일단 상승분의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 빠질 수 있는 거죠. 가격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분석입니다. 그리고 일봉에서 이 자리에서는 최소한의 반등이 나오는데 그때 장대 양봉을 수반하면서 21선을 돌파하면 다시 고점까지 빠르게 올라가는 것이고요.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고 밋밋하게 올라가면 하락이 강하고 밋밋하게 올라가면 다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바닥을 확인하는 이중바닥을 만들러 내려오거나 더 안 좋게 움직이면 하락, 반등, 하락한 만큼 하락하는 N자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 영역에서 올라갈 때 장대 양봉을 수반하면서 빡빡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다시 고점을 빠르게 보러 갈 수 있다. 그렇지 못하면 올라갔다가 앞에 하락이 강하고 약하게 올라가면 다시 한번 저점 테스트를 할 수 있다. 다음 주는 혹시 악재가 나오면서 빠지더라도 겁먹지 말고 저점 매수의 기회가 될 확률이 높다. 차트를 맹신하거나 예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확률 높은 자리를 찾아서 대응하는 것입니다. 코스닥의 연봉 차트 보겠습니다. 코스닥의 연봉을 보면 1999년 닷컴 버블이 있었죠. 버블 붕괴 이후에 지금 25년 장기 박스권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상승이 꽤 많이 나왔지만 윗꼬리를 달았고 올해 현재 상승이 살짝 나오다가 지금 시가 위에 있지만 만약에 시가가 깨지면 아랫꼬리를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연봉상 작년에 상승하다가 윗꼬리 만들었잖아요. 올해 상승하더라도 아랫꼬리를 만들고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 1월에 시가 아래에서 움직이면 연봉상 아랫꼬리를 만드는 모습이 나오고 나중에 저점 매수 세게 들어오면 다시 아랫꼬리 양봉으로 전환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연봉의 12평이나 최악의 경우 연봉이 22평인데 뭐 연봉이 22평까지 가기는 쉽진 않지만 뭐 최악의 경우 연봉이 22평이고 거기선 절호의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죠. 중요한 것은 나중에 1년 후가 될지 3년 후가 될지 5년 후가 될지는 모릅니다. 그건 그때 가서 봐야 됩니다. 계속 추적을 해야 되는 거죠. 언젠가 코스닥이 이 25년 박스를 돌파할 때가 올 겁니다. 그때 코스닥에서 어마어마한 시세가 나올 겁니다. 그때 엄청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올 거고 또 과거에 대세 상승에서 주식으로 큰 부자가 된 사람들이 탄생했던 것처럼 이때도 주식 시장에서 큰 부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탄생하겠죠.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1년 후가 됐든 3년 후가 됐든 5년 후가 됐든 한 번은 온다. 그래서 그 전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 기회가 왔을 때 꼭 그 부를 누리시기, 잡으시기 바랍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은 21년 8월에 고점을 찍고 여기 보면 지지 시도가 분명히 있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깨지고 나서 장대음봉으로 깨지고 반등을 하니까 저항으로 바뀌었고 23년 7, 8월에 그 자리에서 부딪히고 8, 9, 10월 하락이 세게 나왔었죠. 그리고 11월, 12월, 1월까지 상승하다가 1월 효과, 1월 초 효과까지 있었는데 이제 그 1월 효과가 끝나고 1월 월봉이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만약에 1월달 시가가 깨지고 윗꼬리 음봉으로 바뀌면 한동안 재미없는 장이 펼쳐진다. 특히 2월 초에 설 연휴가 있죠. 그러면 1월 캔들이 윗꼬리 음봉으로 바뀌는 상태에서 2월 구정을 향해 간다. 그러면 설 연휴 전까지 좀 재미없는 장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월봉의 관점에서 1월의 시가 866인가요? 거기를 깨고 그 아래에서 움직이면 좋지 않다. 설 연휴 전까지 좀 다소 재미없는 장이 펼쳐질 수도 있다. 코스닥 주봉 차트 보겠습니다. 주봉에서 좀 안 좋은 것이요. 23년도 상반기에 굉장히 좋았죠. 이때는 초보자들도 수익을 내기 쉬웠고요. 특히 중수들이 비교적 편안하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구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이 완만해지고 나서 결국 하락이 세게 한번 나왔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락의 강도와 상승의 강도를 보세요. 쉽게 그 강도를 보는 게 쉽게 보는 것은 각도를 보는 겁니다. 하락은 가파르게 내려오고 상승은 완만하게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기 고점에서 저점까지 10주가 약 10주가 걸렸고요. 다시 10주 상승이 나왔고 11주 차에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거의 직전의 양봉을 거의 감싸 안았죠. 하락 장악형 류가 됐습니다. 하락 장악형 류가 됐고, 그러면 10주 동안 연속으로 상승했으니 거기서 뭐 3주 정도 조정 또는 5주 정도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거죠. 더군다나 앞에 하락이 강했고 상승이 완만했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하락 장악형이 나왔기 때문에 주봉의 관점에서는 뭐 짧게는 2, 3주, 길게는 5주 상승의 절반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좀 다음 주부터는 조심을 하는 게 좋겠다. 특히나 설 연휴 가까워질수록 유동성이 줄어들면서 종목들 힘이 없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아직 5주 이평선 빨간색 선을 깨진 않았기 때문에 단기 하락 전환된 건 아닙니다. 하락 장악형 류가 나오고 5주 이평선까지 깨면은 단기 하락 전환이 확인이 된 거고요. 하락이 나왔을 때 잘 봐야 되는 자리가 어디냐면 요 밑에 노란색 선 20주 이평과 파란색 선 10주 이평이 비슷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겹쳐 있는 자리는 지지 시도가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런 자리에서는 지지 시도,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겠죠. 코스닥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코스닥이 1월 12일에 안 좋게 끝난 게 1.64% 하락하면서 11선을 깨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11선을 왜 강조하냐면 이 앞에서 보시면 이 파란색 선 11선에서 지지 후 상승했죠. 여기서도 11선에서 지지 후 상승했습니다. 이 앞에서도 11선에서 지지 후 상승했죠. 이렇게 여러 번 지지받았던 선이 깨지면 단기 하락이 좀 세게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1선은 기본으로 확인하게 되는 거고, 코스피가 지난번에 21선을 쉽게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21선도 깨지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다음 주에 21선이 깨진다면 21선에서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도 5일선이 우하향으로 바뀌면서 5일선 저항 받을 수도 있고요. 반등했다 깨지던 그냥 깨지던 21선이 깨진다면 11월 초에 공매도 금지가 발표되면서 급등했다가 부딪히고 세게 빠졌죠. 그리고 12월에 거기서 한번 살짝 부딪혔고 올라탄 다음에 지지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과거에 저항받고 저항받다 돌파 후 지지가 나왔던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이 노란색 선 21선 위에서 계속 움직였잖아요. 이렇게 21선 위에서 우상향할 때는 그래도 매매하기에 괜찮은 장입니다. 종목별로 상승의 연속성이나 지지 상승이 잘 나오죠. 그런데 만약에 21선을 깨고 21선 아래에서 움직이면 그 구간에서는 초보자들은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21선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구간, 21선 위에서 우상향하는 구간에서는 초보자들도 매매할 수 있다. 하지만 21선 아래에서 움직일 때는 초보자들은 소소액 연습만 하고 시장이 안정을 찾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예측하되 예단하지 않는다. 예측하는 이유는 대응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차트의 현재성을 바탕으로 예측하는 것이고 일주일, 이주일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변하면 예측도 달라집니다. 그때 가서 다시 지수 또는 종목의 차트 분석을 요청해 주세요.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이었습니다.